안녕하세요, 테슬라 주주 여러분. 오늘은 11월 4일입니다. 테슬라의 적정 주가는 여러분은 얼마라고 생각하십니까? 최근 월가의 움직임을 보면은 400달러에서 500달러의 목표 주가를 제시하는 곳이 가장 많습니다. 물론 10월 아담 조나스는 800달러라는 파격적인 수치를 제시하는 곳도 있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역시 471달러 이상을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위 고수라고 불리는 이들을 제외하면 여전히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테슬라의 가치를 낮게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의 투자자분들은 월가가 제시하는 500달러, 600달러 숫자가 너무 낮다고 한 목소리로 이야기를 합니다. 적어도 1000달러, 나아가서 옵티머스의 가치까지 고려한다면 2000달러는 넘겨야 합당하다고 보고 있는 것이죠. 대체 이런 시각의 차이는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월가는 정말 테슬라의 진정한 가치를 모르고 있는 걸지, 저는 그렇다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일론 머스크가 최근 인터뷰에서 밝힌 계획들은 만약에 현실이 된다면 1000달러가 아니라 엔비디아를 넘어서 시가총액 1등을 노려야 하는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최근 머스크는 아마존이 직원을 로봇으로 대체할 것이라는 한 전문가의 글에 AI와 로봇은 모든 일자리를 대체할 것이다 라는 답글을 남겼고, 이것이야말로 테슬라가 왜 자율주행과 로봇에 모든 것을 쏟아붓고 있는지 가장 확실한 대답입니다. 그리고 아크인베스트의 캐시우드도 예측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인플레이션이 0% 이하로 떨어질 것이다 라는 대목입니다. AI와 로봇이 생산을 담당하면서 모든 것이 가격이 싸지는 시대가 온다는 건데, 그렇게 되면 시장에 돈이 넘쳐나게 되고 그 돈은 결국 이 모든 혁신의 중심인 테슬라와 같은 기업에 몰릴 수밖에 없는 게 캐시우드의 논리입니다. 그리고 FOMC 회의에서 파월 의장도 같은 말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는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1월 6일 주주총회를 앞두고 테슬라는 이전 고점을 갱신하면서 488달러, 이전 최고점인 488달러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주주총회는 한국 시간 11월 7일 새벽에 시작될 예정인데요. 오늘은 이전 고점을 한번 찔러줬으니까 내일과 모레에는 이런 모습처럼 꼬리로라도 한번 밟아주는 모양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빗각을 한번 밟아줘야 주주총회 때 1조 달러 보상안이 승인이 되면은 더 크게 상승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승인만 된다면은 테슬라는 승승장구하면서 전에 없었던 상승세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며, 그리고 12월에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안전 드라이버가 제거됐을 때는 그때는 완전 피날레 더 크게 상승을 해서 800달러 이상도 저는 생각이 되고, 그리고 월가가 여전히 테슬라를 자동차 판매량으로 계산하고 있을 때 머스크는 이미 운송시장을 전체의 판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테슬라 로보택시의 미래가 2인승의 사이버캡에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하지만 최근 머스크가 조 로건 팟캐스트에 출연해서 그보다 더 훨씬 거대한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바로 여러 명을 한 번에 태울 수 있는 자율주행 밴, 로보밴입니다. 네바다에 있는 세미트럭 공장에서 생산될 이 로보밴이야말로 자율주행 사업의 수익성을 극대화할 게임 체인저입니다. 생각을 해보시면은 로보택시의 사업은 핵심은 결국 비용인데 인건비가 없다는 압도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죠. 여기서 한 발 나아가서 한 번의 운행으로 얼마나 많은 수익을 낼 수 있을까요? 2인승의 사이버캡보다 10명 이상을 태울 수 있는 로보밴. 그러니까 로보밴은 지금 현재 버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버스가 자율주행으로 움직이는 것인데 인원을 많이 태우면 태울수록 수익성은 올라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로보밴의 수익성은 더 사이버캡보다 더 높을 것이다. 너무 당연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단순하게 택시 시장을 대체하는 수준이 아니라 인건비가 없기 때문에 기존의 버스나 지하철 같은 대중교통보다도 훨씬 저렴한 요금으로 운행이 가능해집니다. 활용도는 그야말로 무궁무진합니다. 기업들의 출퇴근 셔틀버스 그리고 아이들의 통학버스 시장을 순식간에 장악을 할 수가 있고 더 이상의 비싼 인건비를 들여서 운전기사를 고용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기업이나 학교는 그냥 이 로보밴 몇 대만 구입을 하면 됩니다. 사이버캡이 개인 운송 시장을, 그리고 로보밴이 대중교통과 단체 운송 시장을, 마지막으로 세미트럭이 물류 운송 시장을 장악하는 그림이 모든 것이 사람의 개입이 없이 스스로 움직이는 완전한 자율주행 운송 생태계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일론 머스크가 꿈꾸는 테슬라의 진짜 모습이며 아직까지 월가가 계산기에 제대로 입력조차 못하고 있는 테슬라의 진정한 기업 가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얼마 전에 테슬라가 핸드폰을 만든다는 썰이 있었는데 일론 머스크가 조 로건 팟캐스트에 나와가지고 휴대폰은 개발하지 않고 있다. 전통적인 의미의 휴대폰은 없을 것이다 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그러면서 미래에는 운영체제나 앱이 필요 없고 그저 화면과 오디오만 있고 최대한 많은 AI를 탑재하기 위한 기기일 뿐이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통적인 우리가 갖고 있는 휴대폰이 아닌 또 다른 무언가, 그러니까 휴대폰이라고는 할 수 있지만 전통적인 의미의 휴대폰은 아니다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바로 올해 12월에 텍사스 오스틴에서 운행 중인 로보택시의 안전요원을 100% 철수할 것이다 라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이것은 역사적인 사건인데 운전석에 사람이 아예 없는 100% 완벽한 무인 로봇 택시가 도로를 달리는 시대가 마침내 시작이 된 것입니다. 오스틴에서 성공은 곧 댈러스, 휴스턴 등 텍사스 전역으로 확장을 의미합니다. 규제가 적은 텍사스에서 성공 모델이 확립되면 애리조나나 플로리다 등 다른 주로 확산은 불보듯 뻔한 일이죠. 테슬라의 확장 속도는 그 어떤 경쟁자도 따라올 수 없는 수준입니다. 머스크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앞으로 나올 로보택시에는 스티어링 휠, 즉 운전대 자체가 없을 것이다 라고 완전 못을 박았습니다. 그 사람들은 이제 차를 운전하고 싶지 않다. 그것이 현실이 되어야 하고 테슬라가 그 현실을 만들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것은 기술에 대한 엄청난 자신감의 표현이자 더 이상의 인간 개입이 필요 없는 완전 자율주행 기술이 완성 단계에 이르렀다고 하는 선언과 같습니다. 그리고 테슬라의 거대한 비전이 현실화가 되려면 결국 이를 뒷받침해줄 강력한 경제와 소비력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흥미로운 발언을 했는데, 그는 최근에 주식시장의 상승이 소비자의 지출을 돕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게 무엇을 뜻할까요? 보통 우리는 돈을 벌어야지 소비를 한다 생각을 하지만 파월 의장의 말은 자산의 가치가 올라도 소비를 한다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자산의 효과인데, 여러분이 당장 월급이 오르지 않아도 내가 투자한 주식 계좌가 2배, 3배 불어나 있는 것을 보면은 기분이 어떻습니까? 왠지 모르게 나 자신이 부자가 된 것 같고 지갑도 더 쉽게 열리게 됩니다. 평소에 망설이던 비싼 외식도 오늘 소고기 한번 먹자 라면서 쉽게 결정하게 되는 것이죠. 파월의 입장에서는 이런 것들이 물가를 자극할까봐 걱정이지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전혀 다른 의미가 됩니다. 즉, 테슬라와 같은 혁신 기업이 주식시장의 상승을 이끌고 그로 인해서 더 부유해졌다고 느끼게 되는 사람들이 다시 테슬라와 같은 고가의 혁신 제품을 소비하는 선순환을 일으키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미국 경제가 생각보다 훨씬 더 견조하게 버틸 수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이기도 하는데, 그런데 파월 의장이 말한 이러한 자산 효과와 선순환 구조는 어쩌면 앞으로 다가올 거대한 흐름의 예고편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시장에서 가장 미래지향적인 분석을 내놓는 아크인베스트의 캐시우드는 한 발 더 나아가서 이런 혁신을 만들어낼 미래의 경제 모습을 구체적으로 제시를 하고 있는데, 아크인베스트가 미래를 주도할 핵심 기술을 AI, 로보틱스, 블록체인, 에너지 저장 장치, multi-omic sequencing이 핵심 기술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렇게 5개 중에서 4가지가 소름 돋게도 현재 지구상에서 가장 압도적으로 모두 하고 있는 유일한 기업이 바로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는 올해 1분기 실적 보고서 때 비트코인의 보유량을 11,509개로 발표를 했고 매각이나 매입 없이 꾸준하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physical AI와 로보틱스는 옵티머스로, 에너지 저장 장치는 메가팩으로 이미 세계 1등을 향해 가고 있는데, 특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캐시우드의 예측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인플레이션이 0% 이하로 떨어질 것이다 라는 대목입니다. AI와 로봇이 생산을 담당하면서 모든 것이 가격이 싸지는 시대가 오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시장에 돈이 넘쳐나기 때문에 이 돈은 모두 이 모든 혁신을 주도하는 테슬라와 같은 기업에게 몰릴 수밖에 없다는 게 캐시우드의 논리입니다. 파월 의장이 말한 내용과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는 장기적으로 계속 투자를 해야 되고, 괜히 그녀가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2029년까지 2600달러로 제시하는 게 아니겠죠. 이 모든 내용을 정리한 보고서에 있는데 얼마 전에 올인 팟캐스트에도 나왔던 자료입니다. 총 147페이지 분량입니다. 캐시우드는 올인 팟캐스트에 나와서 핵심 기술로 AI, robotics, 블록체인, 에너지 저장 장치, multi-omic sequencing 이렇게 5가지를 꼽았는데 모두 이 자료에 포함이 되어 있고, 그 중에 테슬라가 하고 있는 이 4개의 내용과 로보택시 그리고 스페이스X의 로켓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보고서에 있는 모든 내용들은 아크 인베스트의 포트폴리오에 있는 기업들에 대한 내용이고, 테슬라의 기술력은 어떤지, 주가의 방향성은 어떻게 될지 등 투자의 길잡이가 되어주는 내용들이 가득 차 있는데요. 이 보고서의 내용들은 제가 정리까지 해서 번역까지 해뒀습니다. 이렇게 문단별로 번역을 해놓고 종류별로 다 번역을 해서 파일로 나눠놨으니까 이렇게 한 번씩 완독을 하시면은 테슬라의 주가는 어떻게 되든 테슬라는 무조건 사야 된다 라는 느낌이 팍 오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보고서는 지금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에게는 100% 무료로 제가 제공을 해드릴 것이고, 이 보고서를 받고 싶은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누르시고 링크가 있는데 링크를 클릭하세요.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은 이렇게 구글 폼이 나오는데 이 구글 폼에서 이 내용 체크를 하시고 전화번호와 함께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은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것이고, 모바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바일 하단에 보시면은 더보기란이 있는데 더보기 누르시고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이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체크를 하신 다음에 전화번호와 함께 제출하기를 눌러주시고, 만약에 단기 종목이 필요하시면은 이 단기 종목까지 체크를 하시면은 섹터별로 정리해서 단기 종목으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혁신이 가속화가 되는 중에도 시장에는 언제나 불확실성이라는 변수가 존재합니다. 미국 정치는 셧다운이라는 큰 변수에 발목이 잡혀 있는데 공화당과 민주당이 예산안을 두고 서로 탓을 돌리면서 여전하게 해결책을 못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 정치 게임의 책임은 결국 다수당인 공화당에 있는데 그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은 비난은 고스란히 그들에게 돌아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특히 11월 넷째 주에는 미국의 가장 큰 명절인 추수감사절이 포함된 주간입니다. 모든 가족이 모여 파티를 즐기는 이 시기에 만약 셧다운으로 인한 공무원들이 월급도 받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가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민심은 걷잡을 수 없이 악화가 될 것이고 이것은 내년에 직접적인 선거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치권은 어떻게든 이 명절 전에는 합의점을 찾으려고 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시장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만약 셧다운이 극적으로 타결이 된다면 그동안 시장을 짓누르던 가장 큰 불확실성이 제거가 된다는 겁니다. 이는 억눌려 있던 주가가 단숨하게 급상승하는 강력한 촉매제가 될 수가 있는데, 즉 현재의 불확실성으로 인한 시장의 조정이나 하락은 오히려 현명한 투자자들에게는 저가의 매수의 기회가 된다는 뜻이죠. 위기 속에서 숨어있는 기회를 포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며 이 불확실성도 해소가 되고 11월 6일에 주주총회 때 1조 달러 보상안이 통과가 된다면은 테슬라의 주가의 상승은 걷잡을 수 없이 크게 올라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 모든 엄청난 미래 가치를 품고 있는 테슬라의 주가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최근 넷플릭스 사례를 보면은 우리는 중요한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넷플릭스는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주춤하면서 고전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10대 1의 주식 분할 발표를 하자마자 주가가 폭등하기 시작했습니다. 1000달러가 넘는 비싼 주식들이 100달러로 10개씩 쪼개지면서 부담을 느끼던 개인 투자자들이 대거 몰려들었기 때문입니다. 기업의 본질 가치는 변하지 않지만 주식 분할이라는 이벤트 하나만으로도 주가를 대거 끌어올릴 수가 있는데, 현재 테슬라의 주가는 468달러 선에 있습니다. 468달러 선에 있는데 앞으로 로보택시의 상용화 그리고 FSD 기술의 발전 등의 호재가 이어지면서 주가는 다시 800, 1000달러까지 향해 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테슬라는 역시 과거에도 그랬듯이 테슬라는 2020년과 22년에 주식 분할을 실시를 했고 20년에는 5대1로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다시 한번 주식 분할을 단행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는데 8대1로 분할해서 100달러짜리 주식을 만들 수가 있고 4대1로 분할해서 200달러 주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1000달러 기준에서요. 중요한 것은 넷플릭스의 사례에서도 보았듯이 주식 분할은 더 많은 개인 투자자들을 끌어들이는 강력한 기폭제가 된다는 점입니다. 테슬라의 주식 분할이 현실화가 되는 순간 또 한 번의 강력한 주가 상승 랠리가 펼쳐질 수가 있는데 일론 머스크가 선언한 AI와 로봇 시대가 다가올수록 테슬라의 기업 가치는 계속해서 상승을 할 것이고 주식 분할과 같은 이벤트들이 그 상승세에 날개를 달아줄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인류 역사상의 거대한 변곡점을 목격하고 있으며 그 투자의 기회를 바로 눈앞에 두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일론 머스크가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는데요. 언제나 그랬듯이 이 내용의 답은 조만간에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테슬라를 가장 잘 알고 있는 아크인베스트의 타샤키니의 최신 인터뷰를 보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내용의 인터뷰 내용이니까 한 번씩 꼭 봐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Think that on the robotaxi front, what we heard on the call is definitely, well, Tesla's always getting increasingly confident in its robotaxi service, but I feel like, you know, they've sort of one-upped themselves in that level of confidence on this past call. So Elon had said that, now based on what they're seeing in the improvement in FSD and, you know, this future shift towards unsupervised FSD, that he feels confident enough to scale capacity as fast as possible. He said that he thinks Tesla could get to 3 million units of vehicles produced at an annualized rate in the next 24 months because of this. And you know, he also, which is what we touched on in the newsletter, he wrote about, he mentioned that Tesla's adding reasoning to the car. And so we also saw a public video of Ashok, the head of AI at Tesla, talking about what, the difference between open loop and closed loop simulation, which is basically, is in simulation, are you just testing the vehicle, sort of like the actions that you'd want the vehicle to perform against what actually happened with human drivers, or in simulation, are you able to have the actions of your simulated car affect other things that are happening on the road. And in other words, like change the simulation by the car's input. And so again, in a similar note, adding reasoning to the car is basically this idea that the car is able to determine sort of how the suggested actions or the actions that the vehicle would take would sort of affect the rest of traffic, sort of interpolate that. So, that's all to say that this is one step closer to launching unsupervised FSD and to having like true full autonomy. They committed to taking out the person that sits in the vehicle now in parts of Austin by the end of the year. And they also committed to launching in 8 to 10 metro areas by the end of the year. So, yeah, and I was talking to someone who's kind of skeptical of robotaxis recently, and they asked me this question because they mentioned 8 to 10 metro areas. And it's clear that regulation is like, in terms of the rollout, they have to get approval from regulators to do full autonomy and paid rides and all of that. And it's different state by state rate. Some states are a lot easier than others. But the question was like, are robotaxis, okay, if they're going to use the cash from robotaxis, are robotaxis a gating factor for, as a scaling of the robotaxi network, a gating factor for Optimus improvement?